네, 지난 시간에 라이도 이 TD1.2 신형, 그 다음에 3.8 두 제품, 그리고 신형 라이도들이 어떻게 바뀌어 있는지, 그리고 이 두 제품은 어떻게 생겼는지 이런 얘기 좀 나눠봤고요. 이제 중요한 건 음악 듣는 시간입니다. 음악이 사실 음악을 좀 더 많이 들려드리고 싶은데 저작권 문제, 그 다음에 그래도 제품 뭐 작동법까지 알려달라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그 제품을 사실은 저희가 짧게는 한 15분, 20분 안에 설명하는데 좀 한계가 있어서 음악을 많이 못 들려드리고 있는데, 하여튼 이렇게 편을 나눠서 두 제품을 다 소개하는 시간이니까 이렇게 음악을 좀 이렇게 충분히 들려드릴 수 있으면 항상 이 정도 배분을 하면 음악과 제품 소개를 하여튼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시청은 이 소금 시청실이고요. 지난번처럼 그 제품 시스템이 VAC를 저희 들었던 그때 시스템을 기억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같은 시스템입니다. 이 소금 레퍼런스인데, 일단 파워, 저 스피커 쪽부터 보면 파워가 바로 이 VAC, 그 최신형이죠. 300IQ music block이라고 하죠. 그리고 프리앰프가 바로 마스터 프리, 전원부 따로 있는, 그리고 그 DAC가 필리움의 엘렉트라, 그 다음에 스트리머가 안티포데스의 올라드라. 이게 어느 한 제품 하나 이렇게 빠뜨릴 수가 없는 엄청난 제품들입니다, 사실. 그래서 일단 TD 1.2를 먼저 들어보고, 그 다음에 다른 곡들로 뭐 둘을 비교하는 뭐 이렇게 그렇게 해볼 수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좀 더 많은 곡들로 두 제품을 다 각자 서로 영역이 다른 두 제품의 저기를 그 특성들을 좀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서로 다른 곡들을 세 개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D 1.2 음악 들어보실게요.
Spend all your time waiting for that second chance, for a break that would make it okay. There's always some reason to feel not good enough, and it's hard at the end of the day. I need some distraction, oh, beautiful release. Memories seep from my veins. Let me be empty, oh, and weightless, and maybe I'll find some peace tonight in the arms of the angel. Fly away from here, from this dark, cold hotel room and the endlessness That you fear.
네, 둘이 좀 다르면서도 같은 게 느껴지시나요? 그 다른 부분은 과연 이제 그걸 먼저 말씀드리면 대역과 이제 제가 스케일이라고 표현하는데 이게 녹음해서 얼마나 느껴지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같은 곡으로 서로 두 개를 비교해 봤거든요. 근데 하여튼 스케일이 다르고 정확히 말하면 1.2에서 안 들리던 소리가 들리는 게 3.8이라고 한다면 반대로 그러면 1.2는 모든 면에서 3.8보다 열세냐? 꼭 그렇진 않아요. 크기가 작고 콤팩트하기 때문에 3.8보다 어떤 부분에서는 공간을 좀 더 디테일하게 표현해 줄 때가 있어요. 음악이 아니라 공간. 그게 좀 다릅니다. 두 제품 다 약간 타임 도메인을 의식을 해서 여기는 베이스를 살짝 앞으로 기울인 형태로 돼 있고 1.2는 3.8은 tweeter가 미드레인지가 tweeter를 중심으로 살짝 위로 올라와 있어서 뭐 이렇게 만든 제품들의 공통점이 도달하는 시간, 소위 타임 도메인을 일치시키기 위한 그런 구조로 돼 있죠. 그게 무슨 얘기냐면 공간을 표현하는 실제 전 대역이 똑같은 시점에 시청자한테 도착하는 그 위상의 일치에 대한 설계를 많이 신중하게 해서 음악이 정확하게 들리면서도 입체감을 되게 잘 살려주는, 공진을 없앤 그 이유 자체가 그런 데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공진을 제어한 소리가 이렇게 들린다, 이런 것들에 대한 그런 품질이 다른 제품과 다르고 뭐 이전 제품과 다른 그런 TD 1.2와 3.8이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먼저 이제 1.2에서 들어봤던 그 음악들 보면 예를 들어서 처음에 들었던 그 chant 같은 곡, 그러니까 사실은 이 곡이 다른 스피커들, 동급의 스피커들, 참고로 제품은 1.2는 소비자가로 기준으로 하면 1.2가 2,500만 원 정도? 2,500에서 800? 이 정도 되는 스피커고요. 3.8은 좀 급이 달라요. 한 1억이 더 비쌉니다. 1억 한 2천, 1억 3천? 이 정도 제품이라고 그렇게 보시면 될 텐데, 일단 1.2는 이 둘 다 그렇지만 dynamics가 대단히 호쾌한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1.2는 그래서 3.8이 dynamics와 동시에 낮은 대역까지를 쭉 대역 표현을 동시에 하는, 어느 부분이 이렇고 어느 부분이 이런 게 아니라 동시에 그게 다 나올 때도 소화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건 1.2는 할 수 없는 부분이죠. 근데 1.2 하나만 놓고 봤을 때 이런 땅 다이나믹만 이렇게 잘 나오는 곡들을 들어보면 3.8보다 훨씬 명쾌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반경이나 이 크기와 낮은 대역까지 내려가는 건 3.8이 우세하지만 그 안에서 그 대역 내에서 나오는 dynamics는 훨씬 깔끔할 수 있는 게 1.2의 장점이에요. 그래서 포플레이의 Chant 같은 곡을 들어보면 이 사이즈가 사실 좀 사이즈가 넘어선다. 이게 저 크기에서 나오는 저음이냐? 보통 저음이라고 표현한 건 여기 지금 말하는 건 dynamics죠. 땅 때리는 그 느낌. 대단히 호쾌하고 이 chant가 재생이 잘 됐을 때 나타나는 느낌. 철판을 땅 뜰 때 이게 쭉 낮에까지 울려가는 느낌. 양철판이 얇게 울리면서 끝나는 그 마지막 느낌까지도 잘 살아나면 그 굉장히 잘 재생이 돼 있는 chant인데, 앞에 호쾌함과 뒤에까지 그 떨림이 이렇게 쭉 사라지는 느낌. 그리고 뒤로 이제 그루브가 뚱뚱 이게 베이스가 움직이는 느낌. 아주 일품이에요. 굉장히 호쾌하고 두텁습니다. 그 상위 대역은 리본으로 굉장히 맑고 청아하게 딱 그렇게 사라지는, 그렇게 소리가 나타나서 사라지는 느낌이 대단히 사실적이지만 이 베이스가 이 사이즈에 비해서 굉장히 두텁게 나오고 단단해요. 밀도감이 대단히 높습니다. 그 reflecting 현상형이라기보다 오히려 밀폐형에 가까운 저음, 이런 소리가 들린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피아노, 또 Denmark 회사라는 걸 조금 의식해서 피아노도 여럿이 있지만 그 주쿠 더단 트리오의 그 90년대 녹음, 80년대 녹음이죠. 그 Fly to Denmark를 들어보면 그 피아노, 이 주쿠 더단 특유의 피아노 소리 있잖아요. 그렇게 울림이 많지 않은 피아노 소리. 이거를 또 잘못 재생하면 이게 또 대단히 그 저음이 많이 나오는 그런 시스템들도 은근히 많은데, 저음을 딱 필요한 두터움만은 남겨놓고 그런 dynamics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아주 간결하게 딱 끊어지는 느낌이 아주 깔끔합니다. 그 앨범 자켓처럼 눈 내린 어느 그 북구에 있는 Denmark에 어디 서 있는 그런 느낌? 그런 표현을 들을 때 아주 그 감촉이 좋다고 말하죠. 이 dynamics와 어떤 밀도감이 이렇게 이런 피아노를 대단히 좋은 감촉으로 들려주게 하는 그런 느낌. 어떤 면에서 포근한 느낌을 주는, 사실 이 곡은 그렇게 들려야 돼요. 간결하지만 포근한 느낌을 주는 그런 harmonics. 그런 느낌이 아주 좋았어요. 그리고 이 사라 맥라클란의 엔젤 같은 곡은 오히려 너무 boosting이 많아지거나 이러면 곡의 그 분위기를 해칠 수가 있어서 지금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에 chant를 들어보면서 엔젤 같은 걸 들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 곡도 딱 맞아 떨어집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붕 하고 들어오는 베이스 있잖아요. 그게 왜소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펑퍼짐하게 나가지도 않고 저음을 최대한 떨리게 해주되 여기서 스피커 내에서는 떨리거나 그 유닛을 통해서 나갈 때는 그 이후에는 유닛에서 음이 떨어진 이후에는 울림이 없는 딱 그만큼의 포만감을 주는 엔젤. 그리고 그 위에 사라 맥라클란 특유의 그 아주 그 좀 뭐라 그럴까요? 크리미한 보컬. 이 보컬이 아주 되게 사실적으로 들리는 건 역시 이 FTT75 트위터, 리본 트위터, 개량형 리본 트위터의 영향이 컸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가 하면 이 급이 다른 이 1에서 3으로 뛰는 TD 3.8을 들어보면 이 스피커는 무슨 음악을 들을까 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철이 좀 지났지만 역시 크리스마스 오라토리오 같은 그 뭐 고악기 연주도 굉장히 다양한데 그런 곡이 갑자기 듣고 싶어졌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코러스가 없는 발솜이 트럼펫을 연주한 그 발솜 앙상블이 연주한 그 합주를 하는 그 곡을 들어보면 이 곡이 특이한 이제 뭐 모든 연주들이 그렇지만 빰빠라바람 하면서 뚱뚱뚱뚱 하면서 이제 팀파니가 들어오잖아요. 그 크레센도를 조금씩 키워오면서 그 팀파니 소리가 저는 이걸 같은 곡을 들어봤는데 1.2에 비해서 좀 더 무게가 실리면서 저 아래쪽에 뭔가 좀 다 바닥에 단단하게 붙어있는 그런 팀파니 소리? 이런 느낌. 통도 약간 커졌어요. 근데 울림은 더 커지고 통도 커졌는데 단정해요. 이제 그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크리스마스 오라토리오 같은 곡을 들어보면 그 거꾸로 트위터에서는 이 관악기 소리, 트럼펫 같은 그 금관악기 소리가 이렇게 들리는 소리가 혼 스피커의 장점을 되게 잘 살려준 것 같아요. 아마 뒤쪽을 밀폐형으로 만들었다는 게 저도 잠깐 이렇게 머릿속으로 스쳐 지나가면서 앞쪽도 이렇게 그 앵글을, 그 방사각을 만드는 것 자체가 그런 관악기 소리를 들을 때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청아한데 이 리본 트위터 특유의 청아함과 아주 그 0.02g도 안 되는 이 얇은 그 경량 얇은 막이 떨리는 소리가 그 표현하기 좀 어려운데 진짜 그 안에서 이제 보통 이제 tonguing이라고 하죠. 트럼펫 부는 사람들이 이제 하는 얘기인데 안에서 이렇게 혀로 이렇게 음을 이렇게 사실 떨림이라는 걸 만들어내는 느낌이 고스란히 다 들어오는, 합주 중에도 그게 다 들리는 그런 아주 감동이 있습니다. 그 연주자와 녹음한 사람이 들리게 하고 싶었던 그런 부분이 들려 너무 좋았어요. 아래쪽에는 팀파니가 그렇게 강타하면서 들어오는 그런 다이나믹, 호쾌한 다이나믹, 그 다음에 트럼펫이 쫙 퍼져나가는 이런 느낌.
이런 곡을 듣기 아주 이상적인 스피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가 하면 역시 또 관악기를 좀 더 확장을 시켜봤어요. GRP 올스타 밴드가 연주하는 Blue Train. 이 곡 또한 이 곡의 특유의 포만감과 스케일을 1.2가 아닌 3.8이 소화할 수 있는 뒤쪽으로 생겨나는 이 엄청난 스케일, 그 다음에 관악기가 빠바라바람 한 다음에 땅땅 때리는, 역시 이런 느낌이 대형 스피커의 느낌. 근데 그 앞에 baffle이 넓은, 폭이 넓은 이런 대형 스피커, 유닛이 막 11인치 넘어가는 이런 스피커에 듣는 대형 콘의 그런 어떤 그 쏟아지는 느낌. 이거를 이제 빈티지적이라고 한다면 최근 스피커에서도 그런 소리는 약간 빈티지적이에요, 제가 보기엔. 근데 이 Raidho의 11인치 우퍼 두 개도 내는 그런 베이스는 대단히 정갈합니다. 그러니까 울림은 크고 1.2보다 훨씬 크고 power handling이 커서 이 오는 느낌이 그냥 가슴을 관통한 듯한 그런 큰, 큰 울림이 오는데, 울림이 이렇게 펑퍼짐 해가지고 귀로 듣는 다음에 이렇게 공간을 울리는 느낌은 하나도 없어요. 딱 거기서 끝납니다. 그게 이 Raidho의 어떤 고급의 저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고급의 dynamics. 이런 표현을 재즈 들을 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주 재즈 빅밴드를 들을 때 이런 느낌은 정말 좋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큰 스피커에서 작은 그 야금들이 어떻게 들리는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그 드레스덴 콘체르토 그 하인리헨의 그 맨날 이제 저희 비바체 1악장 1곡의 1악장 비바체만 많이 듣는데, 그 낮은 템포로 시작, 저기 슬로우 템포로 가는 곡이 이름이 좀 길어요. 그게 216번인가 그런데 그 두 개의 플룻과 두 개의 바순과 그 다음에 저 베이스 바순, 저 베이스 플룻이 섞이고 그 다음에 현악 합주가 뒤에 배경을 하는, 현악 합주를 하는 게 뮤지카 안티쿠아 쾰른이죠. 이런 연주를 들어보면 주로 이제 요 리본 트위터가 얼마나 그 미세한 음을 잘 타고 넘는지 이런 부분들이 잘 들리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런 곡을 들을 때도 위에 대역과의 현악기, 특히 바이올린이 들어오는 부분들은 아주 섬세하고 질감이 이렇게 싹 타고 넘는 그 활이 그 현을 타고 넘는 느낌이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순간이 사실 고악기를 듣는 재미잖아요. 그런 부분이 들리지만 그 아래쪽에 살짝 바순이 움직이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게 들리는 게 이 1.2와는 다른 3.8에서 들을 수 있는 이런 합주의 재미입니다. 고악기 합주의 재미.
저희가 종종 이제 스피커나 시스템의 그 어떤 그 재생 품질이 좀 더 올라가면 고악기 연주를 많이 듣는 이유가 다른 곡들은 비슷해요, 느낌이. 조금 더 좋고 해상도 좀 더 좋고 공간이 좀 더 잘 나온다 이 정도인데, 고악기까지 가면 그 안에 들리는 소리들의 차이가 훨씬 더 많이 보입니다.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똑같은 연주를 다른 이런 것들의 재생 특성이 조금 평범한 다른 곡, 다른 시스템을 들어보면 그분 좀 정확하게 들리지 않고 그런 부분들이 좀 더 이렇게 그 여러 가지 스펙트럼들이 그렇게 다양하게 보이지가 않는데, 이 3.8 같은 스피커로 들으면 Raidho가 지향하는 그런 소리들이 미세한 부분의 차이까지 잘잘 보여준다, 자잘하게 보여준다는 거. 높은 대역으로 올라가면 사라지는 그런 잔향의 느낌, 그 다음에 미세한 아주 현악기가 얇게 야금으로 움직이는 그런 소리도 또렷하게 앞에 있는 것처럼 들리게 해주는 느낌. 이런 게 이런 톨보이 24Hz까지 재생을 하는, 낮은 대역까지 재생하는 톨보이에서도 들을 수 있는 상위 대역의 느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회 2시간에 걸쳐서 그 Raidho의 신제품 TD 시리즈, 탄탈륨과 다이아몬드를 섞어서 5겹으로 만든 베이스와 0.02g이 안 되는 리본 트위터를 쓴, 그렇게 해서 이게 3way죠. 총 5개의 유닛을 사용한 3.8과 TD 3.8과 2개의 유닛을 구성한 TD 1.2를 뭐 구조나 설계, 그 다음에 바뀐 부분, 그리고 음악으로 소리가 어떻게 들리는지를 한번 두 편에 걸쳐 살펴봤습니다. 와서 꼭 직접 들어보시고요. 역시 이 제품들은 앰프나 특히 앰프 시스템이 굉장히 중요한, 뭘 들어도 그런 소리가 나오지만 적정한 앰프 출력과 음색을 맞춘 앰프, 특히 진공관한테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런 시스템에 적당한 스피커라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제품과 얘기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